안녕하세요. 허문강의 대충대충 허문강입니다. 예, 제가 공부라면은 정말 미칠 듯이 싫어하는 사람인데요. <laughs> 미칠 듯이. 그런데 가끔 가다가 아, 이 공부 참 재밌다 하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어, 최근에 제가 너무 이제 엄청 빠져들어서 공부를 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사주 명리학입니다. 예전에 도서를 좀 몇 권 구입해가지고 소개해드린 책 중에 그 고미숙님의 나의 운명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제가 샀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책을 읽어보니까 아, 이게 내가 사주를 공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주 봐주시는 분은 저를 만난 지 한 뭐 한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 사주에 대한 내용을 이제 해석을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사실 저한테 일어난 모든 일은 제가 제일 잘 알죠. 저한테 일어난 다른 일들을 이 사주의 내용이랑 이제 접목을 시켜서 이 해석을 하면은 훨씬 더 풍부하고 정확한 어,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 인생을 저만큼 치열하게 고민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제가 볼 수만 있다면, 방법만 안다면 제가 제 사주를 보는 게 가장 좋다. 실제로 사주를 볼 수 있는 책을 또 구입을 했습니다. 사주 명리학자 강헌님의 명리라는 책입니다. 여기 있죠? 예, 두 권인데 하나는 기초편, 하나는 심화편 이렇게 있어요. 사주팔자라는 말이 뭐냐면 네 개의 기둥이라는 뜻입니다. 우선 사주는 네 개의 기둥인데 그 네 개의 기둥이 뭐냐면 내 생일, 연, 월, 일, 시 이렇게 네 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의 기둥마다 이제 한자가 두 개가 생기는 겁니다. 네 개의 기둥에 두 개의 글자씩 해서 여덟 글자, 그래서 팔자가 되는 거예요. 제 사주팔자가 바로 이 모습인데요. 이걸 읽어보면 저는 정사년, 임인월, 경술일, 병술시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예전에 고등학교 때 한문 시간에 배웠었죠. 천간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열 글자, 이게 천간이고, 지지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게 지지죠. 천간은 말 그대로 이제 하늘을 뜻하는 거고, 지지는 땅을 말하는 거예요. 갑, 자, 을, 축 이런 식으로 짝을 짓는 거죠. 그 두 글자씩. 처음 갑자년에서 다음 갑자년으로 오는 게 육십 년이 걸린다고 그래요. 고등학교 때 이 천간이랑 지지를 알려주실 때 랩을 하듯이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위에 갑은 양이 되는 거고, 갑을, 병정 이렇게 되니까 을은 음, 병은 양, 정은 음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양, 음, 양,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도 마찬가지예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해서 그 앞에 있는 게 양, 뒤에 있는 게 음이 되는 거죠. 양 글자, 음 글자가 이제 딱 각각 따로 있는 거예요.
저는 그 글자가 여기 여기 여덟 글자 중에서 지금 일곱 글자가 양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그 양이 많죠? 이 양이 많은 사람의 특징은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려는 힘이 강하고 주저함이 없으며 숨기고 싶어도 자신을 숨길 수가 없다. 자신이 세상 모든 것들에 대해 당당하다고 생각하는 무의식적인 에너지가 있다. <laughs> 나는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 당당하다. 어, 카리스마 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사주명리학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이 북송시대의 서자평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서자평이 만든 방식은 일주가 가장 중요한 사주의 핵심 키워드인데, 저의 일주는 보면은 이 경술이죠. 경술일주입니다. 이 경술일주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이 경, 위에 경자입니다. 이 경자가 이제 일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나라는 존재의 근원을 찾아 들어가는 기준점이 됩니다. 이 경의 뜻을 어, 말씀을 드리자면 이 경은 일단 바윗돌을 뜻하고 단단하고 파워풀하며 정의와 규칙, 의리 같은 덕목을 목숨처럼 소중히 여긴다. 아유, 저는 의리 중요하게 생각하죠. 의리하면은 영웅본색이고 영웅본색하면 주윤발 아니겠어요. 규칙대로 움직이고 복잡한 상황을 명쾌하게 정리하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는 스타일이다. 네 가지 기둥에서 가장 중요한 일주, 저의 경술 일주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이 책에서 제가 경술 일주를 보자마자 충격을 받았어요. 제 채널명이 대충대충인데 이 경술 일주의 대충대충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언뜻 봐서 대충대충 같지만 <laughs> 섬세하고 치밀한 시각과 판단력이 있으며 창조적이고 장인적인 기질이 강해 마음만 먹으면 한 분야에서 일가를 이룰 수가 있다. 대충대충인 듯 보이지만 알고 보면 대충대충이 아닌 사람. 이게 경술일주의 특징입니다. 아이, 저는 근데 진짜 대충대충인데. <laughs> 이 경술일주는 요 밑에 보면은 신살이 있죠. 요 신살. 이 신살이 중요합니다. 신살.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살은 이제 역마살하고 도화살이죠. 근데 저는 역마살, 도화살 둘 다 없습니다. 화개살이 두 개가 있고, 일주가 가장 중요하니까 일주 밑에 있는 신살이 가장 핵심이겠죠. 어, 저의 이제 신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괴강살하고 화개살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충격이 조금 덜한 화개살부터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화개살은 꽃가마라는 뜻인 화개, 홀로 높은 자리에 올라 만인의 칭송을 받는 명예로운 힘이다. 아유, 꽃가마 위에 오른답니다. 어, 종교인이 되는 게 좋고, 지금 이제 제가 종교가 없이 이제 무교인데 종교를 가지는 게 좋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점집에 가면 종교와 수도의 힘이고 문장과 창의성의 힘이, 여기 창의성 또 나옵니다. 창의성. 기본적으로 큰 명예를 얻지만 고독한 삶을 살 가능성도 크다. 즉 고독한 명예가 화개의 특징이다. 그 다음에 이제 괴강살. 괴강살은 이제 괴자가 들어가니까 좀 무시무시하죠. 처음부터 이름이. 괴강은 극도로 총명한 힘이다. <laughs> <gasps> 그냥 총명도 아니고 극도로 총명하다 그럽니다. 아, 대단해. 일반적이지 않은 발상을 가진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자기만의 강력한 기운과 가치관이 있다. 기존의 질서를 뒤엎을 수 있는 힘도 있다. 기존의 질서를 뒤엎은 적은 저는 솔직히 없는데, 뭐 어쨌든 따라서 괴강을 가진 사람들은 연쇄살인과 같은 극단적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제 이 괴강의 특징을 자세히 보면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남녀가 많다. 극도로 총명하며 매력적인 외모. <laughs> 오, 카리스마 장렬. 괴강살을 가진 유명인이 노태우 대통령하고 연쇄살인범 강호순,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노태우 대통령, 강호순, 허문강, 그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나요?